이천이십사 년 부산 경남 제삼 차 주행심사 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주로 상태 다습주로입니다. 십삼 퍼센트의 함수율 보이고 있습니다. 오 번 어메이징 컬린 가장 뒤쪽에서 초반을 출발합니다. 가장 앞서고 있는 말은 휴양마인 팔 번 레이디 베이더입니다. 국산 사 등급으로 사백육십팔 킬로그램 네 살짜리 암말입니다. 아임 유어 파더와 데인저러스 고스트의 자마입니다. 뒤를 따르는 말은 구 번 어나더 마린, 외산 사 등급입니다. 사백칠십 킬로그램 사 세 암말입니다. 아일 해브 어나더와 텐저린의 자마입니다. 팔 번 레이디 베이더, 구 번 어나더 마린이 앞서 달리고 있고 뒤쪽에서 사 번 애니싱스 오 세 암말입니다. 그리고 칠 번 루비스톰 사 세 수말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팔 번 레이디 베이더와 구 번 어나더 마린, 사 번 애니싱스와 칠 번 루비스톰, 뒤쪽에서 십 번 우승여걸도 따라오고 있습니다. 선두로는 휴양마인 팔 번 레이디 베이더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번 레이디 베이더가 가장 앞섰고 뒤이어서 구 번 어나더 마린, 이어서 칠 번과 사 번이 들어옵니다.